안녕하세요 여러분, 헨느입니다. 오늘은 주의 시작인 월요일입니다. 월요일을 맞이해서 또 이렇게 상큼한 볼터치도 해보고 이렇게 거울 앞에 섰습니다. 자, 오늘은 영하 4도로 조금 춥다고 해요. 좀 추운 편이어서 오늘도 겹겹이 레이어드를 해서 껴입고 나갑니다. 자, 겉에는 reversible 무스탕 예전에도 소개한 적이 있었죠? 이쪽으로도 입을 수 있고 이쪽으로 바깥쪽으로 뽀글뽀글 양털로 귀엽게 입을 수 있는 그런 reversible 무스탕 입어줬고요. 그리고 이거는 앳코너 제품입니다. 앳코너 제품이랑 약간 마감새도 튼튼하고 뭔가 이쪽에 파이핑이 라이닝이 된 것도 너무 고급스럽고 좋아요. 이쪽에도 보시면은 주머니 선을 따라서 이렇게 라이닝이 돼 있거든요. 이런 부분도 정말 디자인적인 요소로 훌륭하고 예쁩니다. 자, 그리고 안쪽에는 시야쥬의 늘 제가 레이어드 할 때 즐겨 입는 시야쥬의 요 청남방 입어줬습니다. 청남방 입어주고, 그리고 안쪽에는 도메텍 브랜드인데요. 도메텍 브랜드 오브제의 티셔츠, 브이넥 티셔츠 입어줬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는 요즘 너무너무 사랑하고 있는 리리수 제품 입어줬습니다. 이렇게 입으면 입을수록 요 핀 스트라이프가 각기 다른 컬러에다가 다른 굵기예요. 그래서 너무 예쁘더라고요, 이런 부분이. 그래서 정말 예쁜 패턴을 가지고 있구나 이 생각을 하면서 늘 잘 입고 있습니다. 리리수에서 바지 사면은 웬만한 건 다 성공해서 정말 늘 들어가 보는 그런 브랜드인 것 같아요. 아무튼 이렇게 레이어드를 해줬습니다. 레이어드를 해줬고 오늘도 힘차게 주를 시작하면서 한번 일을 열심히 해보고 오겠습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헨느입니다. 오늘은 화요일이고 세상에 눈이 가득가득 쌓였어요. 금방 녹을 것 같긴 한데 그렇게 많이 춥지는 않아서 한 바깥 기온은 마이너스 4도 정도, 3, 4도 정도 되는 것 같고요. 그래서 저는 엄청 헤비한 다운을 입었습니다. 이렇게 다운을 입어줬고, 이거는 도메텍 브랜드 제곱 아세요? 혹시? 제곱이라는 브랜드가 있는데 그 브랜드가 아주 힙하고 소재도 괜찮고 그리고 재단도 엄청 잘하고 디자인도 너무 예뻐서 제곱 제품이다 하면 약간 관심이 좀 많이 쏠리는 그런 브랜드인데요. 이 아우터도 역시 제곱 제품인데 이거는 5년 전, 4년, 5년 전에 샀던 것 같아요. 그 전쯤에 샀는데도 아주 튼튼하고 그리고 아직까지도 이 항공점퍼 자켓은 좀 클래식한 그런 아이템이기 때문에 지금도 잘 입고 있는 것 같습니다. 보시다시피 아주 아주 빅 사이즈고요. 183인 저희 남편도 입어도 될 만큼 정말 오버사이즈고, 근데 이제 스타일리시하게 오버사이즈로 여자분들은 입으실 수 있는 그런 항공 점퍼입니다. 항공 점퍼 안에 이렇게 오렌지 컬러로 배색이 되어 있는데 이 부분도 정말 좋았어요. 네. 이 부분도 정말 예쁘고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카키 컬러가 정말 무난한 카키 컬러예요. 어디에도 매치 가능한 그런 카키 컬러고, 그리고 뒤쪽에 보시면 후드가 있어요. 회색 후드가 이렇게 뗐다 붙였다 할 수 있는 그런 후드가 있는데 이 후드도 아주 크고 넉넉하고 예쁩니다. 이렇게 추우면 이렇게 써도 되는 그런 후드입니다. 이런 후드. 이런 후드고, 그리고 안쪽에는 오랜만에 그로브 스커트 입어줬습니다. 아무래도 생지 청바지에 이 항공 점퍼가 잘 어울리기 때문에 생지 치마에도 잘 어울리지 않을까 하고 입어봤는데 역시나 괜찮은 조합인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안쪽에는 지금 오브제 티셔츠 입어줬어요. 네, 이렇게 입어줬고, 이렇게 부츠에 니삭스 신어주고 이렇게 갑니다. 그리고 안쪽에는 살색 스타킹도 신었어요. 오늘은 좀 춥기 때문에 맨다리는 힘들 것 같아요. 네, 그러고 네일 새로 했는데 어떤가요? 예쁜가요? 뭔가 항공 점퍼 카키 색깔이랑 잘 어울리지 않나요? 그래서 이렇게 입어봤고, 여기 초커를 할까 말까 하다가 초커까지 하면은 약간 <laughs> 직장인데 조금 그럴 것 같아서 너무 과한 패션일 것 같아서 초커는 생략하고 갑니다. 원래 레옹과 마틸다에서 레옹에서 마틸다가 이 항공 점퍼에 초커를 하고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래서 약간 초커 하면 항공 점퍼, 항공 점퍼 하면 초커, 이렇게 약간 공식화 되듯이 그렇게 뭔가 그런 아이템들인데 좀 아쉽네요. 오늘 할 수 없다는 게. 자, 이렇게 입고 나가봅니다. 그리고 핏이 아주 예뻐요. 이렇게 엄청 오버해서 저만한 사람이 2명 들어가도 될 정도로 그럴 정도로 큰 점퍼인데 이렇게 핏이 예쁘게 떨어져요. 이런 식으로 예쁘게 떨어지고, 저는 오늘도 열심히 일하고 오겠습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여러분, 헨느입니다. 오늘은 수요일입니다. 이렇게 주의 세 번째 날을 맞이하게 되었고, 오늘은 날씨가 그렇게 춥지 않고 그래도 지난 이틀보다는 춥지 않고 햇빛도 좀 따사로운 것 같아서 코트로 입어보았습니다. 이 코트는 이것도 예전에 산 건데 임블리에서 구매한 핸드메이드 코트입니다. 색감이 너무 예뻐서 구매를 하게 되었고, 옐로우에다가 grayish한 컬러 섞은 그런 컬러입니다. 이렇게 옐로우한 기가 꽤나 돌고요. 그리고 이렇게 double breasted로 돼 있고 여기 gather가 하나 달려 있어요. 그리고 특징은 이렇게 sailor collar가 있다는 겁니다. 제가 진짜 sailor collar 디테일을 좋아해서 sailor collar 디테일을 앞으로 많이 보시게 될 거예요. 그래서 이것도 sailor collar고 기장은 보시면 157인 저에게 이 정도 기장입니다. 이 정도 기장이고, 그리고 꽤나 이게 핸드메이드 코튼인데도 불구하고 울이 많이 섞여서 울이 압축이 많이 돼서, 그리고 울 함량이 많다는 거랑 울의 전체적인 양이 많다는 거랑은 좀 달라요. 이제 울 함량이 많다는 것은 옷의 전체적인 소재에서 비율이 높다는 거고, 울 전체적인 양이 많다는 거는 그만큼 소재가 많이 쓰였다는 그런 뜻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말이 다르죠. 이거는 울 양이 전체적인 양이 좀 많이 들어간 것 같아요. 그래서 보시면 두께도 핸드메이드 치고 꽤나 두껍고, 그리고 입으면 더울 정도로 좀 압축이 많이 되어 있는 울이 많은 양의 울이 압축이 꽉꽉 되어 있어서 조금 두터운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 그리고 짜임이 치밀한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이 코트는 정말 오래오래 잘 입고 있는 그런 코트입니다. 요즘은 임블리에 들어가 보지 않아서 요즘 임블리는 어떤 옷을 만드는지 퀄리티가 어떻는지는 그건 잘 모르겠어요. 그거는 확답을 드릴 수 없고 한번 들어가서 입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안쪽에는 보세에서 산 니트 입어줬고, 니트가 아주 성글게 짜임이 되어 있어서 이 안쪽에 이너 티를 하나 더 입어줬습니다. 이렇게 입어줬고, 어제 입었던 그로브 스커트 입어줬습니다. 이렇게 그로브 스커트가 정말 생지 데님이라 아무데나 잘 어울리고, 그리고 디테일도 살아있어서 그렇게 싼 티가 안 난다 그래야 되나? 좀 고급진 맛이 있어요. 그리고 여기 grayish한 컬러가 섞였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차콜 컬러의 knee socks 신어줬습니다. 그리고 아래는 어그부츠가 아니고 어그 sling백 신어줬습니다. 펀캐트라는 제품명이고요. 이렇게 신어줘서 이런 룩이 완성이 됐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열심히 일하고 오겠습니다. 화이팅! 짠! 오늘은 평소 룩과 조금 다르죠? 조금 다르게 고급스럽고 조금 뭔가 고저스한 분위기랄까? <laughs> 그런 분위기로 한번 입어봤는데요. 그 이유는 오늘 면접 보러 오시는 분이 계셔가지고 그 분을 뵙기로 해서 조금 격식 있게 나름 차려입어봤습니다. 그리고 겉에는 작년에 아울렛에서 산 듀엘 제품이에요. 듀엘 제품인데 아주 저한테 허리에도 딱 맞고, 제가 허리가 좀 가는 편인데 허리 라인이 잘 살고, 그리고 이렇게 벨트도 있어서 좀 라인이 예쁘게 떨어져요. 그래서 패딩임에도 좀 라인이 예쁘게 떨어져서 이거를 선택을 했고, 그리고 이렇게 새하얀 패딩이 하나 갖고 싶긴 했어요. 그래서 이 패딩을 고르게 됐는데 정말 만족하면서 입고 있는 패딩입니다. 그리고 저처럼 약간 공주공주하고 약간 뭐라 그래야 되지? <laughs> 약간 feminine한 분위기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꼭 듀엘에 한번 들려보세요. 그리고 홈페이지에도 잘 나와 있더라고요. 아울렛 상품이나 현 시즌 상품이나 다 잘 나와 있더라고요. 한번 들어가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안쪽에는 플로트에 원피스 입어줬습니다. 이렇게 하이넥으로 올라오고요. 그리고 특이한 건 하이넥이 이렇게 조금 카라처럼 빳빳하게 올라온다는 건데요. 이렇게 보통 터틀넥 하면은 이렇게 구겨지는 재질로 해가지고 이렇게 구부려지는 그런 실루엣이잖아요. 그런데 이거는 이렇게 빳빳하게 올라오고 여유가 있는, 목이랑 여유가 이만큼 있어요. 목이랑 카라랑 여유가 이만큼 있는 그런 넥이에요. 그리고 이 앞쪽으로 셔링이 차라라라라 이렇게 막 떨어져 있어요. 심지어 여기 주머니가 있거든요. 주머니 부분에도 샤라라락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뭔가 차르르 차르르한 커튼 분위기랄까? 커튼을 입은 기분이에요. 약간. 그래서 약간 더 feminine한 분위기가 나는 것 같고, 그리고 아무래도 블라우스 재질이다 보니까 좀 뭔가 분위기가 좀 나이도 좀 어느 정도 있어 보이고 좀 연륜이 있어 보이는 그런 룩이라서 이렇게 선택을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아래는 롱부츠 신어줬어요. 요즘은 롱부츠만 한 게 없더라고요. <laughs> 이거 지금 바지 안에 껴입기도 너무너무 좋고 그래가지고 잘 신고 있는 부츠입니다. 엘리자벳 제품이에요. 오늘은 이렇게 입고 나가봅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화이팅하고 오겠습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여러분, 헨느입니다. 오늘은 드디어 주의 마지막인 금요일입니다. 오늘은 마리떼프랑소와저버에서 주문한 상품들이 좀 속속 도착을 해서 오늘도 마리떼 제품을 하나 입어봤습니다. 자, 여기 밑에 보시면 이 너무너무 예쁜 그린 민트 컬러의 코듀로이 팬츠인데요. 이쪽에 마리떼프랑소와저버, 이쪽에 마리떼프랑소와저버의 택이 이렇게 붙어 있고요. 그리고 위쪽도 그린으로 좀 민트 컬러 그린, 위쪽도 그린 민트 컬러로 조금 맞춰줬는데 좀 딥한 그레이 민트 컬러예요. 요거랑 맞춰줬는데 좀 조합이 괜찮은 것 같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컬러 플레이예요. 컬러 플레이. 이런 팬츠의 컬러에 맞게 컬러 플레이를 해봤고, 그리고 아래로는 짠, 짠 이렇게 어그 펑케트 신어줬습니다. 펑케트 신어줬고, 그리고 펑케트 chestnut 컬러에 비슷하게 이렇게 카라멜 컬러의 투티에 로켓팩을 들어줬습니다. 저 드디어 투케팅에 성공했잖아요. 그래가지고 이거를 드디어 제 손에 넣게 됐는데 실물도 너무너무 예쁘고 정말 가죽 광이 장난이 아니에요. 이렇게 정말 고급스럽고, 그리고 이런 컬러의 카라멜 컬러의 가방이 조금 코디하기에는 굉장히 이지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이 내지 않는 컬러예요. 브랜드에서 많이 내지 않는 컬러예요. 그래서 쉽게 찾을 수 없는 컬러인데 컬러를 너무 잘 뽑은 것 같습니다. 여기저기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렇게 락장치가 되어 있고요. 락을 풀러서 이렇게 지퍼를 여는 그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게 각이 좀 있어서 이렇게 가방을 열고 닫는 그런 행위가 좀 쉽지는 않아요. 쉽지는 않은데 그래도 이 각이 너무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런 각 잡힌 직사각의 형태를 띠는 백을 rectangular bag이라고 하는데요. 이런 백이 유행이 다시 돌아왔어요. 다시 돌아와서 저도 몇 개 갖고 있긴 한데 단연 이 투티의 로켓백이 정말 예쁜 것 같습니다. 제가 나띵 리튼의 골프백이랑 이거랑 좀 고민을 했었거든요. 근데 이걸 하길 잘한 것 같아요. 너무너무 실물도 이쁘고, 다만 좀 아쉬운 점이 여기 이음새 부분이, 여기 이 부분이 조금 주름이 져요. 벌써부터 주름이 져서 나중에는 좀 주름이 많이 가 있지 않을까, 크랙이 생기는 거 아닌가, 요런 우려가 있긴 합니다만 그래도 지금으로서는 아주 만족하고 있는 그런 백입니다. 그럼 저는 이렇게 입고 이렇게 입고 들고 나가봅니다. 바이!